오늘은 이 술토 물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계절적인 시점이 어디에 놓였나를 먼저 봐야겠죠. 그게 이제 요금 9월을 넘어가지고 이제 10월이 되면서 확실하게 여름의 기운을 마무리 닫아버리고 여름의 생명력, 활동성 이런 것들을 이제 또 둔화시키고 집어 넣어버리고 하는 공간이 이제 술토가 된다는 얘기죠. 10월에. 그러니까 신, 유, 술이 이제 가을이 되잖아요, 여기가. 근데 이게 8월이 되고 여기가 9월이 되고 여기가 10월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가을 에너지의 끝자락에 놓여 있는 애가 되죠. 얘가 가을의 끝자락에 놓여 있으니까 여름의 에너지를 닫아버리고 그 식물과 생물의 활동성, 운동성을 다 집어 넣어버리는 공간이 돼요. 그러면서 겨울로 넘어가는 공간이죠. 겨울로 넘어가는데 이런 식물과 생물이 세상에 퍼져 있으면, 살아가고 있으면 다 겨울에 서리 맞고 눈 맞고 해가지고 빠이빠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술토가 되면 싹 그런 것들이 동물, 생물, 식물들이 잠자로 들어가는 공간이 된다는 얘기죠, 이 술토가. 그래서 생명과 생물의 활동성이 둔화하는 공간, 집을 찾아 들어가는 공간. 그러면서 가을의 끝자락이 되기 때문에 이때부터 슬슬 수확을 하는 계절이라고 했잖아요. 신금부터 유금까지. 그래서 유금에서 술월, 10월 초반, 중반까지 걷어들이는 공간, 수확을 하는 게 이제 강하게 발생되는 시점, 상태라는 얘기죠. 그래서 술토는 토로 되어 있지만 이 유금 9월의 연장선으로 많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지장간을 보더라도 그 신, 정, 무 이렇게 있죠. 그래서 초중반에는 이 신의 에너지, 그러니까 즉 유의 에너지가 상당히 강하게 뿌려져 있는 공간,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수확하고 걷어들이고, 그러니까 상당히 이 신금, 유금 같이 술토도 상당히 먹을 것이 있고, 실속이 좀 내부적으로 따를 수 있는 것, 그러니까 드러나게 막 이렇게 있는 게 보다는 지장간에 숨어 있으니까 내부적으로 좀 탑재를 하고 있는 형태의 모습, 이렇게 보면 되죠. 아무튼 가을이니까 초반이든 후반이든 먹을 것이 좀 있다로 가는 거죠. 널려 있다. 계절적인 모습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간적으로 술토를 바라보게 되면은 이 시간이 오후 19시 30분에서 21시 30분 이 시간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초입 부분은 상당히 밝은 시간대, 그러니까 아직 해가 좀 떠 있는 시점이 되고, 끝부분은 완전히 어두운 공간, 깜깜해지는 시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7시 30분에서 오후 저녁 9시 30분이 되다 보니까 저녁에 밥 먹고 쉬거나 술 마시고 쉬거나 또는 놀거나 즐기는 공간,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는 보이지 않는 세계로 이제 들어가는 거잖아요. 진입. 그러니까 훤한 공간에서 어두운 공간으로 넘어가는 공간이다 보니까 보이지 않으면 정신적으로 지적으로 발달이 되겠죠. 그래서 이 술토 자체가 어떤 정신적 지적인 영역 상태, 이런 것도 의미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 술토는 야독, 공부, 학업, 교육 뭐 이런 형태라도 잘 연결이 된다는 거죠. 이런 느낌으로 술토의 물상을 바라보면 된다는 얘기죠. 계절적인 느낌과 이 시간적인 논리로 술토가 십성적으로 뭐에 걸려 있는지, 육친적으로 뭐에 걸려 있는지 그거를 보면서 그것이 이러한 환경이나 모습에 놓여 있는 것, 이렇게 접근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계절적으로 좀 자세히 보면은 8월, 9월, 10월, 그러니까 10월까지는 아직 열매와 곡식이 수확하는 상태라는 얘기죠. 그래서 수확하고 거두어들이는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 유금보다는 조금 덜하더라도 이 술토도 상당히 그 실속적인 면이 강하게 이제 되어 있는 모습. 그래서 술토는 토로 되어 있지만 그 유금의 연장선으로 좀 해가지고 글자를 좀 참고를 해도 좋다는 얘기죠. 토의 느낌이 좀 자체적으로 좀 별로 없어요. 술토도. 진술 충미, 얘네들은 토의 속성이 자체적으로 좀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100% 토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술토의 몇 프로가 이제 토의 느낌이 있고 어떤 운에 따라서 토가 흐트러지고 깨지는지는 마지막 물상 편에서 또 다뤄볼 건데, 아무튼 술토는 이 유금의 연장선으로 취급을 해가지고 해석을 해주면 좋다는 얘기죠. 이 술토에는 천간의 무토가 묘지가 되잖아요. 묘지 들어가는 공간. 그 다음에 기토도 십연성으로 양지가 되는데, 양지도 이렇게 세력과 규모가 있는 건 아니죠. 금이 많이 강한 거죠. 금 보면은 경금은 쇠지가 되고 여기 신금은 관대가 되고 금이 강하네요. 술토는 금, 진토는 목토, 여기는 봄의 연장선, 이런 묘목의 연장선. 그러니까 이 오행으로 이제 사주를 자꾸 접근하는 건 좋지가 않고요. 이제 계절적인 느낌으로 이 각자 글자의 운동성을 자꾸 보려고 해야 돼요. 그래서 이 각자의 운동성이 어떠한지를 지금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잖아요. 이 물상론에서. 이 시간자리 이 술토 같은 거는 늦게잖아요. 40세 이후로 발동되는 공간. 그래서 30대 후반, 40대 이후로 이 술토를 찾는다는 거는 종교 철학 이렇게 가죠. 정신적, 심리적. 왜 그러냐면은 이게 해 떨어지는 공간으로 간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보이는 세계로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꾸 안 보이는 쪽으로 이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술토에서 이 여름이 간다고 했잖아요. 따뜻함이 없다. 그러면은 식물, 생물이 살아서 움직이는 그런 게 이제 분화되고 없어지는 공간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술토의 계절이 되면은 기온이 떨어져 식물과 동물, 생물이 겨울잠자로 다시 들어가는 그런 그 위치와 현상, 상황이 발생된다, 이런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활동성과 운동성이 좀 적은 모습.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이렇게 많이 움직이고 활동하고 운동성이 좀 적은 공간이기 때문에 마음적, 정신적 발달이 좀 많이 이루어지겠죠. 술토를 이제 시간적으로 보면은 시작하는 부분은 저녁 19시 30분이었으니까 여기는 분명 아직 해가 있다죠. 약간 여기는 어둑어둑하지만 약간 보인다, 환하다 이런 형태로 시작을 했다가 끝나는 시점에는 완전 깜깜하다. 그러니까 술토는 시작과 끝이 좀 다른 느낌이에요, 이 술토가. 그러니까 시작과 끝이 다르다는 거는 이중성, 다중성, 그런 상황, 환경, 생활, 성격적인 모습을 발생시키겠죠. 다중성을 의미한다는 얘기죠. 복잡함. 이 술토에 해당하는 육친 또는 공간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 술토는 낮이 없다잖아요. 그러니까 밤이다. 밤으로 간다. 화려함이 되는데 낮이 밤으로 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화려함이 감춰졌다. 이런 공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꾸미고 장식하고 막 이런 형태로 조금 덜한 느낌이죠. 이 술토는 아름답고 이런 것을 추구함이 좀 덜한 공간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미적인 게 조금 떨어지는 공간이다. 그래서 화려함이 적고 고요함, 정신적, 지식적 이런 게 이제 많은 공간. 그래서 이 술토의 공간은 화려한 그런 도시 문명적인 것보다도 약간의 그 시골, 산간, 산중 이런 지역을 의미를 하죠. 또는 밤, 어두운 공간, 비밀스러운 장소 이런 것을 의미를 한다는 얘기죠. 그런 곳과 연관이 되어 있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딱 들어도 뭔가 좀 복잡하죠. 그래서 이 술토는 아직 그 초반부에는 낮이니까 낮에 조금 그 책 보고 공부하고 이렇게 하다가 밤에 되면은 이제 유흥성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양면성이 있는 거죠. 공부도 하고 즐기고 놀고 먹기도 하고 약간 이중성이 발생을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지장간을 보면은 그 신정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초저녁에 이 정화는 이게 그 촛불도 되고 현대 사회에서는 라이트 빛 조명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지장간에 조그맣게 등을 켜놓고 뭔가를 지금 하고 있다. 술을 마실 수도 있고 어떤 다른 작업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떤 연애를 할 수도 있고 막 그런 공간이 되는 거죠, 여기가. 그러면서 뭔가 고요하고 정신적인 것도 살짝 추구도 하고, 그러니까 이 술토는 이중적인 생활, 이중적인 상태, 이중적인 것, 이중적인 성격 이런 것들을 발생시킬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는 이제 활동성이 멈춘다, 해가 떨어지는 공간이 된다고 했잖아요, 이 술토가. 그러니까 뭔가 밝고 엄청 화려했던 것들이 들어가는 공간, 침체되는 공간, 정치되는 공간, 정지되는 공간, 멈추는 공간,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술토 자리가. 그러니까 뭔가 해가 떨어지는 거에 관련된 그런 육친, 형제, 부모, 가족 관련해 가지고 몰락성, 활동성의 에러나 정체가 따를 수 있는 것도 의미를 한다는 거죠, 이 술토가. 그래서 묘지가 되니까 천간의 무토와 병화, 그리고 을목이 지금 에러, 정체, 몰락에 놓여있는 공간이라는 얘기죠. 이 술토가. 그래서 이런 것도 동시에 좀 잘 봐줘야 돼요. 이 술토가 이제 사주에 2개 이상 중첩이 돼 있거나 운에서 그런 게 또 중첩이 될 때 해당 육친 관련해 가지고 에러, 정체, 장애가 따를 수 있다는 얘기죠. 쉽게 발생된다. 그리고 이제 이 술토 같은 경우는 개가 되잖아요. 개는 이제 그 도끼가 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물어 뜯기 시작하면은 죽기 살기 물어 뜯고 안 놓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독함, 집요함, 카리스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술토 역시 박청하 선생님 책에 보면은 신통력 동물로 취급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뭔가 확실하게 하나는 독하게 집요하게 물어뜯고 안 놓고 달라붙어 있고 이렇게 하는 악착 같은 면이 좀 있다고 보는 거죠. 여기 술토 자체가 뛰어남이 있다. 특별한 뭔가가 있다. 그래서 대단한 어떤 재능 또는 그런 실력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뭔가를 확실하게 죽이든지 살리든지 고치든지 만들든지 하는 그런 능력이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되는 거죠. 이 술토가 있으면 이 해당 술토 관련된 것들을 이제 잘 찾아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제 멍멍이는 뭔가를 지키는 속성이 강하잖아요. 뭔가 지킨다. 그러니까 지키는 쪽으로 가는 직업. 그런데 뭔가 죽기 살기로 지킨다. 그러면은 군인, 경찰, 공권력 이런 형태로 많이 갈 수가 있고, 살리는 쪽으로 가면은 의료, 의학 쪽으로 갈 수가 있겠죠. 이런 형태로 이제 연관을 시켜서 해석을 해주면 돼요. 관운이 좀 따라준다. 그러면은 수사조사, 판결, 법조계 이런 쪽으로 좀 갈 수가 있겠죠. 관이 약하거나 없으면 이제 그 신통력이 있는 것들을 어떤 만들거나 연구하거나 개발한다거나 뭐 이런 형태로도 갈 수도 있죠. 아니면 키운다거나, 그러니까 뭐 전자통신, 어떤 과학, 공학 이런 분야로 신통력을 부릴 수 있는 물건, 제품, 상품을 개발 또는 생산 이런 형태로 간다든지, 아니면은 신통력을 가질 수 있게 사람을 성장 발전시켜주는 그런 쪽 직업. 이게 정신적으로 많이 발달되어 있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교육 이런 쪽으로 많이 간다는 거죠. 술토 같은 경우는 신살 쪽으로 괴강살, 그 다음에 백호살이 놓여요. 백호 괴강이 잘 놓이죠, 이 술토에는. 그렇기 때문에 이 술토 자체가 파워풀한 인자가 잘 걸린다는 거죠. 괴강과 백호가 프로의 능력이라고 했잖아요. 파워풀, 상황과 환경과 인간을 지배하고 장악하고 주도할 수 있는 힘, 이런 게 이제 술토에 잘 걸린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카리스마, 역동성이 발생하기도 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술토 자체의 에너지가. 그 다음에 이제 이 술토가 되면 그 해가 떨어지니까 사람들이 뭐 활동하고 움직이고 이런 걸 잘 못하는 공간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일을 하고 열심히 뭔가 행동하고 막 그러는 공간이 아니라 낮에 이제 열심히 공부하고 일하고 행동을 막 했다가 어딘가에 들어가고 들어와가지고 휴식을 한다든지 논다든지 하는 그런 공간을 의미를 하는 거예요. 이 술토 자체가 해가 떨어져서 사람들이 뭐 하는 공간. 그러니까 어떤 임대업, 숙박업, 뭐 호텔 관련 뭐 이런 형태로 이 술토가 있으면 연결이 또 잘 된다는 얘기죠. 이런 형태로 이 술토의 물상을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술토에서 12운성 운동성을 좀 보게 되면은요, 이 갑목은 그 나무의 이 뿌리와 목대가 된다고 했잖아요. 그 해당 연도의 나무의 뿌리와 줄기는 이미 이제 10월달이 되면은 뿌리와 목대의 활동성, 운동성은 진작에 다 멈춰버렸죠. 여기 8월부터 멈춰버리고 그 유금부터는 죽어 없어지거나 사그러들어버린 시점이 되죠. 그래서 술토에서 없다로 가는 거. 전년의 건 없다로 가는 거고 무형에 놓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살아있는 것이 아니다로 가겠죠. 다음 연도 게 이제 다시 생겨나는 현상이 되는 거죠. 유금이 올라가면 신금이 되니까. 그래서 이 신금은 씨앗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씨앗이 생기면서 이 갑목이라는 애도 동시에 생긴다는 거예요. 생긴다. 생긴다 하지만 나타나진 않았다. 무형이다로 가는 거죠. 씨앗 속에 있는 그런 그 촉, 이런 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유금에서 이 갑목이 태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신금 씨앗이 생기면서 뿌리와 목대도 생겨났다, 이런 느낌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술토가 되면서 이제 그 씨앗 속에서 살짝의 이제 내부적으로 그 움직인다, 밖으로 나올 준비를 하고 있다. 그렇지만은 아직 이런 씨앗 속에서 갇혀 있다, 그런 거죠. 나오지를 못했다. 엄마 뱃속에서 포대기에 싸져가지고 커가고 있는 상태를 양지라고 얘기를 했었죠. 예전에 12운성 영상에서. 갑목이 술토를 만나면 아직 씨앗이라는 그 껍데기에 싸져 있는 뿌리와 이 목대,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나올 준비를 하고 있지만 외부적으로는 존재하지 않다. 내부적으로 존재를 하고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무형에 있다. 그래서 세력과 규모, 실속이 적다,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주도력과 장악력, 이런 것들이 좀 약한 상태, 부족한 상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갑목의 십성, 육친의 상태가 그렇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을목은 이제 그 나무의 이 줄기와 잎사귀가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10월달이 되면은 이 이파리, 단풍이 유금부터 이 서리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해가지고 본격적으로 이 10월에는 그 찬바람과 서리가 강하게 불잖아요. 그래가지고 을목이 완전히 이제 시들고 병들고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떨어지는 계절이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묘지가 되는 거예요. 을목이 운동성과 활동성, 어떤 생명력을 잃어버리는 공간, 이렇게 되는 거죠. 묘지. 그래서 을목이 이 술토를 만나면 그 활동성과 에너지가 이제 묶이거나 닫혀서 세력 규모 상태가 이제 가장 저점, 낮은 공간 찍는, 활동성이 가장 낮다, 움축되어 있다. 그래 바닥을 찍는 공간이다. 그래서 지구력과 주도력, 세력이 극히 약한 형태를 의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 다음에 이 병화는 이제 태양이 되고 여름의 에너지가 되잖아요. 이 병화가. 그리고 임수는 겨울의 에너지가 되고, 그래서 여름 태양의 에너지가 여기가 이제 8월이 되죠. 신금이. 그리고 9월. 그러니까 신금 8월에서 임수가 지금 12운성으로 장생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8월 중후반부터 슬슬 이 임수가 힘을 받는다, 생겨난다, 존재를 한다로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슬슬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니까 반대되는 여름의 운동성 에너지는 이 신금부터 살살 꺾이는 형태로 가는 거예요. 꺾이는, 떨어지는 형태로. 그러니까 이 병화의 그 여름 에너지가 8월 달부터 슬슬 꺾여가지고 9월, 10월이 되면은 확 떨어지게 된다는 거죠. 급속도로 이제 존재감이나 주도력, 영향력이 약해지고 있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병술이 이제 입묘지가 되죠. 묘지. 그래도 이 병화는 이 술토를 만나면 묘지인데도 불구하고 한 방이 있다로 봐요. 한 방. 왜냐면은 백호가 놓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 방이 있는 묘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강하고 어떤 세력이나 주도력이나 장악 능력은 약하지만은 이 백호살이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빵빵 터지는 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성격 성향적으로 한 번씩 가만히 있다가 내지르고 폭발성 있고 막 집어 던지고 하는 그런 괴력이 나오고 공격성이 나온다든지, 아니면은 이 해당 십성 관련해서 한 번씩 폭발적으로 이렇게 피크를 치는, 상승을 치는 그런 형태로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게 관성이면 인기나 명예가 될 것이고, 재성이면은 물질적인 그런 게 될 것이고, 인성이면은 그 압력이 있고 특출난 능력, 어떤 전문성, 자격, 기술 뭐 이런 형태로 갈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을 하면서 병화의 모습을 관찰을 해주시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정화는 온기, 열기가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병화가 이제 뜨면서 태양의 에너지를 쏘면은 지구 지상에 복사열이 돼가지고 상승되는 온기, 열기를 의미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병화 해가 떨어지더라도 이 정화는 복사열이기 때문에 아직 그 에너지가 상당 부분 그대로 존재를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화는 12운성적으로 양지에 놓이지만 양간 장생지만큼의 에너지를 지금 유지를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무형이 아니고 유형이다. 존재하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좀 상당히 힘을 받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도 아무튼 간에 이 병화가 떨어지는 공간이기 때문에 해가 없기 때문에 어떤 주도력이나 장악 능력이나 존재감이 엄청 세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있다 정도로 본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초저녁이 되면은 인공적인 불이 켜지잖아요. 촛불도 켜지고 옛날에는 부뚜막에 불도 떼고 해가지고 이 뜨거운 온기가 살아나는 그런 공간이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요즘에는 뭐 라이트 켜버리죠. 보일러 돌려버리고. 그래서 이 초저녁에 어떤 열기와 온기가 살아있다. 그래서 정화의 에너지가 이 술토에 상당히 받쳐지고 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음간의 양지는 양간의 양지보다 훨씬 더 세다고 예전에 12운성 도표에서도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는 무토는 여름의 후반 에너지죠. 여름 말기 에너지. 그러니까 이 병화는 여름 초반의 에너지가 되잖아요. 여름 초반, 여기 무토는 후반 말기를 의미를 하기 때문에 병화가 먼저 사그러들고 이 무토는 뒤에 사그러들고 이런 형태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병화보다는 이 무토가 술토에서 세력과 규모가 좀 더 유지되는 느낌. 그래서 이 병화보다는 어떤 주체성과 정체성이 좀 있다로 가기는 하는데, 어쨌거나 둘 다 지금 묘지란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세력과 주체성이 유지가 잘 안 되고 있는 거예요. 둘 다 이제 들어가고 있는 형태가 되죠. 여름 기운은 다 끝나가고 있는 거. 그렇지만 이게 그 사주 내에서는 그냥 똑같이 병화나 무토나 묘지로 보면 되는데, 운에서 볼 때는 이게 10년짜리나 1년 단위로 볼 때는 술년이다 그러면은 병화 같은 경우는 술년이 딱 들어오자마자 1월, 2월부터 바로 이게 병화에 입묘되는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 이 무토 같은 경우는 1월, 2월에 잘 안 나타나더라는 얘기죠. 웬만해서는. 왜냐면은 이 여름에 늦기운이기 때문에 이 병화가 이 초반 2, 3월에 입묘가 되면은 묘지로 들어가 버리면 이 무토가 이 병화의 뒤를 따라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병화 육친 십성이 들어간 뒤에 무토가 딸려 들어가는 형태죠. 그러니까 이 무토는 술년의 중후반에 이제 들어가는 현상, 그러니까 뭐 가을쯤부터 이제 들어가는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무토의 육친 십성 관련이 그런 식으로 조금 선후 차이가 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선후와 강도가 이 무토가 좀 더 늦게 강해지고 늦게 약해진다. 십이운성적으로 무토는 여름에 후반의 에너지니까 인목이 딱 들어오면 이 병화가 바로 강해지지만, 생겨나지만 유형으로 가지만, 이 무토는 병화가 떠 있어도 아직 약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인목이 끝나갈 때 살짝 여기는 이제 인자 시작이 되는 그런 형태로 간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 기토 같은 경우는 초가을이 되죠. 그래서 열매, 아직 과일이 확실하게 완성되지 않은 것, 커가고 있는 것, 성장 중에 있는 것. 기토의 열매 에너지도 10월에 이제 수확이 되는 형태가 되죠. 그래서 수확이 된 상태로 아직 10월까지는 존재감 상태가 상당히 유지되고 있다. 그렇지만 자기의 정확한 자기 계절은 지금 아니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존재하고 있다, 유형이다 정도는 볼 수가 있는데, 세력과 규모가 훼손되어 있고 많이 깨져 있는 형태. 그렇지만은 조금 유지도 하고 있는 상태. 그러니까 강하지도 않고 약하지도 않고 좀 어중간한 위치에서 조금 약한 쪽으로 지금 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강도가 한 5에서 1단계까지 있다면 기토는 한 2 정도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중간에서 살짝 아래에 유형에 있고 존재한다로 하고 이렇게 간다는 얘기죠. 이런 식의 개념을 정립을 하고 기토가 술토를 만났을 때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토도 이 정화와 함께 양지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경금은 과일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과일 같은 경우는 이 신금 8월 달부터 유금 9월까지, 술월까지, 그래서 이 3개월 동안 완성품, 과일, 곡식, 열매가 생겨나는 계절. 그래서 이 자기 계절이긴 하잖아요. 여기 신유술. 그렇지만은 건록 찍고 제왕 찍고 쇠지. 그래서 살짝 이 자기 계절 중심에서 벗어나고 있다. 그래서 약해지고 있다, 힘이 빠지고 있는 그런 과정에 놓여 있지만 여전히 왕성하게 세력과 주도력과 영향력을 확실하게 유지하고 있는 상태다. 신금은 이제 씨앗이 된다고 했잖아요. 씨앗이 되니까 열매 과일이 살짝 물렁해지면서 내부적으로 훼손이 되고 있으니까 경금 속에 있던 이 씨앗 같은 경우는 밖에 싸고 있던 열매나 과일의 이런 것들이 훼손이 되고 있으니까 오히려 이 신금은 존재감을 확실하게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상태의 위치에 놓인다는 얘기죠. 이 술월에 놓이면. 그래서 신금은 이 술토를 만나면 확실하게 자기의 색깔과 주관과 그런 정체성을 드러내는 공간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도력과 영향력과 세력이 확실한 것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신금이 술토를 만나면 관대도 되고 양인살도 돼요. 양간은 양인이 제왕지인데 음간은 관대지가 된다고 예전에 12운성에서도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신금은 술토를 만나면 가장 그 세력과 영향력이 강하게 나타나는 것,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임수 같은 경우는 이제 냉기가 된다 했잖아요. 냉기와 얼음을 뜻하죠, 이 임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해월이 11월이니까 이 술월이 지금 10월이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자기의 계절의 전 단계라는 얘기죠. 그래서 한 칸 전 단계, 바로 이제 조금만 지나면 11월이 되면서 겨울로 진입을 해버리기 때문에 임수는 자기의 주체성과 정체성을 가장 확실하게 지금 찾아가는 그런 공간에 놓여있다. 폭발적으로 성장 발전을 하고 있는 공간. 그렇기 때문에 반대되는 이 병화가 크게 위축이 되면서 들어가 버리고 이 임수는 튀어나오고, 그래서 뭔가 죽으면 뭔가 살아나고 이게 계속 회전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인생이 한 번에 다 좋아지는 게 없는 것처럼 뭔가 좋아지면 뭔가는 강해지고, 뭔가 죽어가면 뭔가 살아나고, 뭔가 행복한 일이 있으면 뭔가 불행한 일이 시작되고, 뭐 이런 형태로 해가 뜨고 지고 하는 것처럼 순환이 되는 것처럼 병화 여름이 낮이 가면은 임수 겨울 어둠이 시작된다. 이 술토에서. 그러니까 술토에 해가 떨어지니까 어둠이 지금 생겨나는 원리랑 똑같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게. 그래서 이 임수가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무섭게 들이받는 환경에 놓였다. 성장하는 폭발적인 드리블을 하고 솟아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임수가 이 술토를 만나면은 괴강이 되고 그 다음에 백호도 되죠. 십이운성으로 관대가 되죠. 자기의 어떤 색깔과 정체성을 확실하게 드러내면서 존재감을 보여준다. 정체성이 뚜렷하다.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어둠이 화가 너무 죽어버리는 공간에 놓여있기 때문에 임술 이렇게 놓여있으면 화가 없으면 건강적으로 좀 불리해요. 왜냐면은 압력이 잔뜩 차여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어두움과 차가움, 냉기가 이렇게 뭉쳐 있다는 거는 육체적으로 별로 유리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심장이나 혈관이나 어떤 뭉치고 막히고 굳고 하는 그런 질병, 질환에 쉽게 노출될 수 있어요. 이게 조금. 그 다음에 이